안녕하세요. 서시완 채널의 김민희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목이 아파서 AI로 목소리를 대체합니다. 오늘은 시완이와 지난 시간에 배운 어휘들을 따라 써보고 그 뜻을 다시 한번 익혔습니다. 먼저 슬기롭다, 판단, 사고를 따라 쓰고 다른 의미를 찾아 연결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만화 속의 대화에 어울리는 어휘를 찾아 넣어 보았습니다. 어휘들의 비슷한 말과 반대말도 공부했습니다. 짧은 글을 읽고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뜻을 세우다라는 관용 표현을 배웠습니다. 뜻을 세우다는 이루려고 하는 목표를 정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시완이는 올해 어휘학습을 통해 풍부하고 다양한 표현을 하려는 뜻을 세웠습니다. 앞으로도 시완이를 많이 응원해주세요. 안녕.
Leave the door half open, don't turn on the light. I will see the note.